자, 안녕하세요. 오늘 브리기테, 브리기테 맞나? 브리디텐가? 스킨 한번 확인해볼까? 자, 이거는 어차피 색깔, 색칠 공부기 때문에, 야, 이거는 토르비욘 적인데? 아버지, 어, 아버지 모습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아버지 방어구 갑옷을 입은 건데, 어, 나쁘진 않아요. 근데 비율이 아버지보다 훨씬 좋은데? <laughs> 이거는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랑? 다른 점이 없는데요? 탄소섬유랑? 야, 이거 다리우스 같다. <laughs> 야, 이거 다리우스 같다. <laughs> 자, 어, 성기사 느낌 나는 저기네요. 나쁘진 않아요. 어. 내가 검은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퀄리티 나쁘지 않네요. 크, 이거는 좀 깔끔한 그 고급적인, 어, 저기 뭐라고 해야 하냐? 무사가 아니고 기사, 어, 기사, 어. 기사 느낌 나네요. 음, 괜찮아요. 브리기테 스킨 이쁘네요. 약간 이거는, 어, 기, 말 그대로 기술자 느낌 나고, 약, 어, 이, 그, 두 갈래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거는 색깔 바뀐 건데 약간 트레이서 색상 느낌 나는데? 그 트레이서 그 뭐죠?
짜잔!
스킬 한번 봐볼까요? 자, 로켓 도리깨. 사거리가 긴 근접무기입니다. 한번 봐봅시다. 다섯 대? 둘 다 체력 이백오십이죠? 그럼 한 대당 오십, 오십인가? 한 대당 오십인 것 같고, 데미지가. 어, 힐러치고는 데미지 쏠쏠하죠. 아, 이게 여러 명을 때릴 수 있고, 그리고 때리는 느낌이 되게 좋네요. 사거리도 긴 편인데, 찰싹 찰싹 찰싹! 약간 근데 이 무기랑 무기가 늘어나네. 철퇴 같은 느낌인가? 집결, 이동 속도가 증가하며 근처 아군에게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봅시다. 저에게 집결하세요 하면은 아군이 이동 속도가 증가하네요. 브리기테가. 아군은 증가하는 것 같진 않고, 증가하는 건가? 방어력만 제공하는 것 같은데? 방어력만 제공하고, 어, 브리기테 체력이 사백으로 쭉 늘어나네요. 늘어나고 루슈 궁버프처럼 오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스킬 수리팩. 아군을 치유합니다. 최대 생, 최대 생명력을 초과하여 치유하면 방어력을 부여합니다.
어, 힐과 방어력을 같이 주네요. 방어구를 주는 토르비욘 스킬, 이 스킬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근데 추가적으로 힐을 준다는 거죠. 어, 나쁘지 않아요. 자, 자 시프트 도리끼 투척. 전방으로 도리끼를 늘려 적을 밀쳐냅니다. 넉백 스킬인가? 어, 늘린다고 하면은 약간 로드호그 스킬이랑 비슷한가? 아, 로드호그 스킬이랑 비슷하네요. 근데 로드, 로드호그는 끌어서 나한테 당기지만 이 친구는 넉백이 가능해요. 약간 번지맵 같은 데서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 우클릭, 방벽, 방패. 우클릭을 누르고 있으면 전방의 에너지를 방벽을 말 그대로 라인하르트 적이겠죠? 방벽은 육백 체력을 갖고 있네요. 그 다음에 방패 밀쳐내기. 방벽, 방패를 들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돌진하여 적을 기절하고 뒤로 밀쳐냅니다. 어, 기절까지 맥크리 이, 아니, 스턴에다가 어, 넉백까지 있는 어, 아주 유용한 씨씨기네요. 어, 좋아요. 방벽 들고 있는 것도 가능한데 넉백 스턴까지 가능하면은 일방적인 딜교환 가능한 거 아닌가? 여기서 브리기테랑 라인 아저씨가 여기서 술, 술 먹으면서 대화하는 내용이 있죠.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시네마틱에서. 어, 뭐야, 이거 왜 옴닉 여기 됐고 이거 왜 테이블은 왜 부서졌냐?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어, 이거 청소도 된다. <laughs> 청소도 된다. 어, 깔쌈해. 아, 아주 좋은 친구예요. 어, 청소까지 가능하고. 야, 몰라! 궁수다! I love him, me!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아무거나 휘두르고 있어. 어, 근데, 어, 안 죽네요. 생각보다. 어, 안 죽어. 방어구 주고, 오케이. 오케이, 막타! <laughs> 이걸로 대식이 써주시고요. 방어구 주고, 어, 나쁘지 않아요. 캐릭터 좋은데? 오! 야, 넉백 개길어! 야, 뭔, 뭔 캐릭터야, 이거? 어, 야, 데미지 뭐야? 개미쳤는데, 나 혼자 딜한 거 같은데, 이거 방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데미지 뭐냐? 신캐하세요. 너프 먹기 전에.